대한민국이 분권형 국가로 거듭나지 않고서는 더 이상의 새로운 경쟁력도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도 불가능하다.
여러 지방자치를 가로막는 여러 가지 법률들에 대해서 과감하게 입법을 청원하고 연구하는 입법 공장으로 자리매김하고자 하는 내용. 제가 자치분권이 갑이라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꾸고 자치분권의 역사를 새롭게 쓰는 많은 시민들이 오셨는데 대한민국에서 큰 사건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자치분권 친구들! 네.
시민들이 또 주민들이 만들어 이루어지는 지방자치.
또 주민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꼭 분권이 필요하다. 꼭 지방재정에 필요한 예산, 국세만 팔 가져가고 지방세 2 주고 이러는 거 하지 말고.
이 중앙정부에서는 지방을 못 믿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두려운 겁니다. 쟤들한테 권한 줬다가 우리 권한 뺏기고 밥그릇 뺏기면 어떨까? 두려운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한 대로 앉으세요. 전 가까이 안 가려고요. 고향의 지방자치와 여기 뭐라고 할까요? 수준 정도의 차이 같은 거를 말씀하실 수 있나요?
네. 저희 그냥 한국에서 살면서 좀 느꼈던 건 하나는 그 중앙정부 너무 중심으로 되어 있어요. 모든 결정이 뭐 청와대에서 바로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잘 나오는
사실은 저희 어머니가 시장 하시다가 지금 은퇴해서 연금 지금 받으신 건데, 제가 그래서 어제 어머니한테 질문 하나 했어요. 그 지방자치에 대한 질문 하는데, 지방자치가 민주주의의 기둥이라고 하셨어요. 왜냐면은 그런 시스템이 제일 조그만 거에서 나라 전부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조그만 기둥이 없었으면은 그 민주주의 시스템이 다 무너졌을 거라고 하셨어요.
제대로 민주주의를 만들려고 하면 시민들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럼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것보다 그거 말고 위에서 위로까지, 위에서 시민들이 의견을 모여서 위로까지, 거기 대통령까지 올려야 대통령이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거죠.
맨 위에 정부가 중요하긴 하지만 밑에 우리가 일반 시민들 있잖아요. 우리 일반 시민들이 힘이 있어야 우리는 바꿀 수 있고 더 좋은 미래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지방자치부터 만들면은 나라를 그 뭐지 제대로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대한민국 혁신의 밑거름을 놓겠다, 이런 어찌 보면 각오의 그런 첫날인데요. 앞으로 우리 시민들과 함께 생생한 생활 현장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생활정치의 모범 자치분권 지방정부협의회 기대해 주십시오.
돈도 사람도 일도 또 그거에 대한 책임도 적극적으로 내려주라는 거죠. 그래야 다양하고 창의적인 게 나오고, 그래야 행정도 정치도 보다 더 시민들의 일상 생활에 더 접근해 갈 수 있다는 거죠. 자치분권이 자치분권 친구들 모여라!